음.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네 개 호실을 이제 계약을 했는데 육 호하고 이제 구 호는 개인 분양이 된 거니까 그냥 개인하고 임대차 계약을 했을 때 임대인이 개인으로 돼 있을 테고요. 그것도 이백육, 구, 육 호, 구 호 소유자가 다 다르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임, 임대인 A, 임대인 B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 따로따로 했을 테고 계약, 계약서가 따로따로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이백칠 호, 칠 호하고 팔 호는 이제 시행사인데 신, 신탁이 돼 있었다 이 말이죠. 근데 계약은 그 시행사고 했어요. 어, 참 그것도 한심하다 그죠? 어, 그러니까 소유자가 지금 신탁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시행사고 계약을 했다고요. 더구나 중개, 중개소가 있는데, 아, 그거 뭐, 그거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 뭐 개인이야 또 그럴 수 있다 치지만, 그 중개사는 그걸 몰랐다고 하는 거는 거의 거짓말 같이 들리는데요. 어, 네. 아니, 등, 아니, 그게 아니라 계약, 계약이 지금 이십 년 팔월에 했다고 하는 거죠. 예? 그때 등기부 때 보면은 이백칠 호 등기부나 이백칠 호 팔 호 등기부는 신탁으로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선생님, 이게 선생님이 몰랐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중개사가 몰랐다고 하니까 지금 의문이 들어서 그런 건데요. 등기부만 떼보면은 신탁으로 돼 있는 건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중개사가 그러면 신탁 돼 있는 걸 그걸 뭐 모르고 했다는 거예요? 뭐 무슨 말인 거예요? 모르고 했다는 게? 아, 참 대단하네요. <laughs> 대단하네요. 아, 참. 그걸 그 너무 기본인데 그거를 뭐 몰랐다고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뭐 별일 없겠지 하고 알면서 그냥 무심코 해준지 않았나 싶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자기가 뭐 그런 이야기 하긴 그러니까 몰랐다라고 내가 바보지 이렇게 이제, 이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제 공매돼 가지고 칠오팔오는 그래서 칠 호는 올 유월 달에 낙찰이 되고 팔 호는 팔월에 낙찰이 되고. 예.
음, 음. 저 그러면 그, 그 스터디 카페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영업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호실이 두 개가 낙찰이 돼버리면? 예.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잠깐만요. 이게 그, 저기, 칠 호, 팔 호 낙찰자고 뭐, 임대차 협상하는, 해서 연장하는 방향이 아니라 그냥 운영도 어렵고 하니까 접으려고 하시는구나. 어, 음, 네, 네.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작자가, 작자가 나타날 수가 없네요. 예? 음. 그러면 하여튼 그런 우여곡절 끝에 지금은 이제 접는 걸로 그렇게 결정하셨다 이 말이죠. 거의, 예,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질문이 그러면 그 지금 낙찰된 게 칠 호 팔 호인데 어, 육 호, 구 호에 대해서만 원상회복을 하고 어, 폐업을 어, 원상회복 진행 중인데 칠 호, 팔 호에 대해서도 원상회복을 해야 된다 이런 거 입장인가요? 어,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어쨌든 그 소위 말하면 이제 시- 신탁사 소유자가 신탁사 아닙니까? 음, 신탁사 입장에서는 뭐 임대차 계약 자체가 우리한테 대항도 못하는 무효다. 그런데 너희들이 들어와서 그렇게 뭐 저기 시설해버렸으니까 그거는 뭐 저 원상 회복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음, 지금 낙찰이 됐잖아요. 근데 낙찰이 됐는데 뭐 무슨 자격으로 원상 회복을 요구하는 거예요? 거기는?
아, 그게 알겠는데요. 소유권을 잃었지 않습니까? 그래, 그 뒤에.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뭐, 그, 이제, 이제는 어떻게 보면 소유권이 넘어가게 되면 낙찰을 받은 사람한테 이제는 그 원상회복 요구할 만한 자격 자체가 없지 않느냐. 기존의 신탁사나 또 우선수익자의 새마을금고나 이런 사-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는데 지금 뭐 이렇게 그, 런 상황에서 저 낙찰받은 이후에도 지금 원상회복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어, 어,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럼 지금은 그 의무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서 좀 버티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낙, 낙찰자는, 낙찰자는 그 지금 이렇게 스터디 카페로 돼 있는 현상대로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이 그 법리상으로 우리가 전 소유자의 어떤 임대차 관계를 이렇게 승계한 것도 아니고 우리는 대항, 대항력도 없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laughs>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계약이 유효하지가 않은 소유자에 대해서 계약이 유효하지가 않은 그런 관계라 이제 이게 뭐 그 더구나 낙찰자에 대해서는 그 원상회복 의무가 없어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버티시고 제가 이제 그 여기까지가 질문이신 것 같은데 그거 이게 이 부분은 뭐 아까처럼 이제 원상회복 해야 될 의미는 없는 것 같다. 이건 뭐 좀 단순해 보이고요. 문제는 이제 이게 그 중개소 중개업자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될 게 아닌가. 어, 왜 고민을 왜, 고, 왜 할지 안 할지를 고민을 해요. 명백하게 될 것 같구만. 더구나 이제 그 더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중개업자가 몰랐다고 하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거는 고의에 가까워요, 사실은. 고의에. 그 보증금 저기 이백칠 호, 팔 호 이게 보증금은 어느 보증금 월세는 어느 어떻게 돼요?
천에 팔십, 팔 호는 천에 팔십, 육 호는 이천에 백, 그 다음에 거기는 구 호, 십구 호, 구 호인가요? 어, 구 호. 어, 그러니까 이제 칠 호, 팔 호는 보증금이 좀 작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은 약간 이제 그, 뭐, 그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위험 부담을 좀 낮추고요. 신탁사 동의를 못 받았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좀 낮추고 보증금을 낮추고 월세 위주로 간 게 아닌가 생각 들거든요. 지금 육 호하고 구 호하고 어, 보증금 비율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느낌도 들고 하네요, 보니까. 그래서 중개업자한테 이게 뭐, 그 지금 그 뭐야, 공매 들어가고 나서 보증금은 다 월세 안 내고 다 까졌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보증금 손해는 사실은 없, 없다 손 치더라도 이제 그 시설한 거 이런 것들, 어, 만약에 이게 정상적 공매가 안 되고 정상적인 그런 절차가 진행됐더라 그러면은 시설한 부분에 대해서도 그 이제 그게 권리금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어, 하는 게 가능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낙찰되고 이렇게 하니까 아까도 그 누가 그걸 지금 이, 이런 상태에서 그걸 사겠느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요. 그런 그런 것 그런 거가 이제 이 중개를 잘못해서 손해를 본 거다. 권리금 손해를 본 거다. 시설비 손해를 본 거다. 이런 논리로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중개사 아직도 영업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어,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단순한 게 아니면 뭐 어떤 게 단순합니까? 더 단순한 게 어디 있어요? 소유자 등기부 등본을 떼 등기부 등본에 소유자하고 소유자 확인을 거쳐서 계약해야 된다는 건 너무나 상식 아니에요. 근데 왜 신탁사에서는 연락을 못했어요?
신탁사가 동의를, 신탁사는 동의를 안 해줄 것 같구만. 보통은 이제 신탁사한테 보증금을 넘기라고 하거든요. 그 보증금이 아마 시행사에서, 시행사가 그냥 가져갔죠? 신탁사. 그렇지. 신탁사 안 넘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잘못된 거지, 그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건이, 불량 물건이 돼버리는 거죠. 신탁사 입장에서는. 자기가, 자기가 자기 소유고 거기서 임대를 하든 분양을 하든 팔든 뭐 해가지고 돈이 들어오면 새, 새마을금고 같은 우선 수익자들한테 나눠줘야 될 구조인데 그걸 시행사가 <laughs> 임대를 놔먹고 자기가 돈을 빼먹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우선 수익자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그 손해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공매가 들어간 거죠. 음, 그런 구조거든요, 그게. 한번 고민해 보세요. 한번 뭐 그거는 가능해 보이는 소송은 가능해 보이는데. 에이, 뭐 그거는 뭐 그, 그 뭐 중개업자가 그걸 뭐 그 자문이라고 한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지. 공매 들어가면 누가 월세 냅니까? 그 뭐 못 내는 거지 이제. 그래서 뭐 보증금 까이는 거야. 뭐 너무 상, 너무 너무 당연한 결론이고 그걸 뭐 중개업자 자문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걸?